이 tutorial에서는 기본 사운드 패널을 사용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Adobe 오디션에서 널리 사용되었던 기본 사운드 패널을 이제 프리미어 프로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본 사운드 패널은 오디오 workflow를 단순화하고 간소화해주는 기능입니다. 특정한 종류의 오디오 콘텐츠를 믹싱하고 개선하는 가이드 workflow는 대화, 음악, SFX, 주변광 음을 다루게 됩니다. 기본 사운드 패널을 사용하려면 사운드 클립의 오디오 유형부터 정의해야 합니다. 이후 나오는 적절한 효과 옵션과 사전 설정으로 전문가급 오디오 믹싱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화 옵션에 포함된 간단한 도구를 사용하면 음향 강도를 설정, 노이즈 또는 전기 간섭으로 웅웅거리는 소리와 같은 문제를 해결하고 음성의 선명도와 강약 정도를 조정하며 에코를 추가하여 생동감을 높일 수 있습니다. 원하는 사운드가 마련되었으면 프로젝트에 저장하거나 시퀀스를 Adobe 오디션으로 전송하여 오디오 작업을 추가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와 오디션은 오디오 엔진과 효과가 동일하므로 기본 사운드 패널에서 적용한 변경 내용은 아무 품질 저하 없이 오디션으로 전송됩니다. 프리미어 프로에서 기본 사운드 패널을 닫고 프로젝트를 맨 처음부터 시작한 것처럼 전체 효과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본 사운드 패널을 사용하는 방법을 살펴봤습니다.